오늘이 유월 십팔일입니다. 벌써 대석 자두가 색깔이 이렇게 들기 시작했습니다. 빨갛게 익어서 이제 십 일 후면 왕대석 자두의 출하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석 자두의 출하 전 십 일 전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이렇게 이제 색깔이 들기 시작한 것도 있고, 이제 꼭지가 이렇게 색깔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상당히 크죠, 자두가. 예. 대석자두는 새콤달콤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자두인데요. 이제 십 일 후면 맛있는 자두를 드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상당히 많이 열었습니다. 대석자두는 매년 유월 이십칠, 팔일경에 출하를 시작했는데요. 올해도 유월 이십팔일경이면 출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이 나무도 이렇게 색깔이 들기 시작하네요. 예, 꼭지부터 약간 이렇게 빨갛게 색깔이 들기 시작했죠. 이제 열흘 후면 완전히 익어서 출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자두는 익으면서 커집니다. 비대기라고 그러죠. 익을 때 자두가 갑자기 커지기 때문에 아직은 약간 작지만 아직도 많이 자랄 겁니다. 그래서 맛있는 자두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어, 자두 가격을 매년 똑같이 책정을 했었는데요. 올해도 더 올리지 않고 작년과 같이 오 킬로그램에 택배비 포함해서 오만 원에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자두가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주문해 주시면 순서에 따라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기도 대석자두가 엄청나게 열었습니다. 후무사자두입니다. 후무사자두가 사실 대석자두보다 크기가 훨씬 더 크네요. 요것은 칠월 십오일경에 출하될 예정입니다. 대석자두가 칠월 십오일까지 출하가 완료되면 그 다음에 이 후무사자두가 출하될 예정입니다. 후무사자두는 크기도 클 뿐만 아니라 맛도 상당히 당도가 높고 또 맛도 좋습니다. 크고 맛이 좋기 때문에 이 후무사자두가 인기가 많죠. 그래서 금년에도 아주 맛있는 자두를 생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주문해 주시면 주문 순서에 따라서 똑같은 가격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무사자두 모습입니다. 후무사자두가 엄청나게 크죠. 후무사자두도 주문을 해주시면 칠월 십오일 이후에 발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은 추희자두인데요. 추희자두는 좀 여유가 있습니다. 요건 구월 초에 수확하기 때문에 좀 시간적인 여유가 있습니다. 추희자두는 아직 약간 크기가 다른 자두보다 작습니다. 예, 추희자두 색깔이 아주 짙은 녹색이죠. 색깔이 약간 다릅니다. 다른 자두하고 아주 짙은 녹색. 예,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주문 부탁드리겠습니다.